웃음도 주셔야 됩니다. 신랑이 지금 약간 썩소 같아요. 그렇게 안 되게. 네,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여기 바라보시고 하나, 둘. 우리 아버님만 웃어주시면 바로 끝내드릴게요. 아버님 미소 좀 주세요. 여기 바라보시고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미소 살짝 주세요. 하나, 둘. 아버님 허리 좀 필까요? 그대로 하나, 둘. 우리 양쪽에 어머님, 아버님 서주실 거라서. 아버님, 우리 어머님, 아버님 앞에 앉아주실게요. 보이다 편하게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바라보시고 우리 앞으로 조금 더 나와주세요. 완전 일렬로 대주세요. 마음이 좋아. 조금 더 가까이 와주세요. 그대로 계세요. 하나, 둘. 잠시만 계세요. 둘. 신랑 신부님 박수 한번 웃어주세요. 살짝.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라가니까 많이
알겠습니다. 저희 신랑 신부님의 양가 친척 및 전체 가족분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애기들은 맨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다 나와주세요. 분들 앞으로 좀 붙어주세요. 더 봐주세요. 그대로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바라보세요. 하나, 둘. 네, 여기 바라보세요. 그대로. 하나, 둘. 그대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가족분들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미안한데 용선이 좀 찾아줘.
우리 맨 끝에 계신 분들 안으로 조금만 들어와 주세요. 그대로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여기 바라볼게요. 하나, 둘. 우리 눈웃음 주세요. 하나, 둘. 신랑이도 미소 주세요. 하나, 둘. 저희 여기 바라보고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신랑 신부님 여기 바라보시고 그대로 하나, 둘. 하나, 둘. 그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박수 한번 해주세요.
신랑 신부님
네, 이제 더 이상 저기
감사합니다. 네, 그대로 여기 바라보시고 접어주세요. 우리 눈웃음 주세요. 눈웃음. 하나, 둘. 우리 마스크 위로 이렇게 하트 하나 할까요? 마스크 위로 이렇게. 신랑 신부 이렇게 하트 하나 해주세요.
신랑님 마주보고 쓸게요. 마주보고.
신부님도 안녕. 감독님 보고 안녕. 네, 감사합니다.